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결국 잘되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저자는 앤드루 맥코널입니다. 잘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결국 잘되는 사람들의 태도의 저자는 잘되는 사람들은 남다른 재능을 타고났거나 유복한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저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다른 사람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저자는 잘되는 인생의 비결을 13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가치 있는 일에 써야 합니다. 인생은 돈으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돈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잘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소중한 자원인 시간과 에너지를 최대한 잘 활용해야 합니다. 둘째, 상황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에 대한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바꿀 수 없는 것과 바꿀 수 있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바꿀 수 있는 일이라면 바꾸고 그렇지 못할 상황이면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셋째, 정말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비판에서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무언가 중요한 일을 하면 할수록 비판이 쏟아질 때가 있습니다. 쏟아지는 비판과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비판을 100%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스스로 어떤 의견을 받아들이고 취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자신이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는 용기가 잘되는 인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보면 답이 보입니다. 아무리 많은 준비를 해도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좋을 때만 생각하지 말고 반대도 생각해야 합니다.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보고 대처 방법을 미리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더 많이 준비할수록 불확실성은 확실히 줄어들게 됩니다. 다섯째, 위기를 기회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위기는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위기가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험한 파도가 노련한 배상옥을 만들어냅니다. 인생의 모든 어려움은 우리에게 내면을 돌아보고 잠재된 자원을 끄집어낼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위기 앞에 슬퍼하기보다 더 강한 인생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한번 지나간 아픔으로는 두 번 고통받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더라도 지혜롭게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결국 좋은 태도가 좋은 인생을 만듭니다. 당신이 잘 되는 인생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